시편 백십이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자, 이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늘 사랑하는 말씀인데요. 시편 백십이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자, 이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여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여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시며 의로운 이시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함이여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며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이 말씀은 승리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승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십 절 말씀은 말합니다. 악인은 우리가 잘 되는 모습을 보고 한탄하고 이를 갈면서. 여러분, 마귀는요, 우리가 잘 되는 것을 절대로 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지 넘어뜨리려고 하고 어떻게든지 은혜를 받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결코 넘어서, 넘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성도님이 계시는데 어떤 성도님께서 이렇게 막 기도를 했는데 처음에는 막 너무나 어, 복도 받고 은혜도 받고 뭔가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셨대요. 그러니까 막, 아, 이제는 뭔가 되겠구나 소망이 생겼는데 갑자기 몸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갑자기 불행한 일이 닥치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막 어려운 일이 막 닥쳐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믿음을 포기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지 말라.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미 다 우리 집사님 다 오셨는데 여기서만 조금만 더면 하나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데 조금만 더 참아보시죠. 조금만 더 기다려보시죠. 결코 이것에 넘어지지 마세요. 근데 그것이 그분의 인생을 바꿀 만큼의 큰 고난은 아니었어요. 마음이 좀 상하는 정도? 좀 조금 손해보는 정도? 조금 뭐 마음이 좀 불편한 정도? 이제 그 정도인 거예요. 그런데 그것에 넘어져가지고 그냥 내가 이거, 내가 이거 기도했더니 안 되나 보다. 계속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연속적으로 이어지면서 생각나더라라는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마귀의 생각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축복을 받지 못하고 우리로 하여금 정말로 은혜를 받지 못하게 하려는 그런 마귀의 계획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 그런데 우리는요, 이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십 절 말씀은 말하고 있잖아요. 악인은 우리가 잘 되는 모습을 보고 한탄한다. 이를 갈면서 어떻게 된다고요? 이를 갈면, 갈면서 소멸된다, 사라진다, 없어진다, 떠나간다, 끊어진다, 완전하게 사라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 어떤 복을 받게 되는가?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실제적인 복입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복은 실제적인 복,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그냥 뭔가 뭔가 떨어지겠지 그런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은 구체적이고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를 하실 때 구체적으로 기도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난번 호렙산 기도회 때 사람들이 참 이게 좋았던 게 뭐였냐 물어봤더니 어, 책이 좋았대요. 책이 좋아가지고 몇 분 전도사님은 그거 좀 달라고까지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나눠드렸는데 그 책에 제가 물론 편집도 하고 이렇게 다 이렇게 만들었지만은 근데 그 책의 내용은 대부분 구체적인 내용이 되어 있어요. 심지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그 자기가 뭔가 원하는 직장이 있으면 그 직장을 선포하면서 기도하라. 우리 집사님 그렇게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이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가고자 하는 직장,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그 직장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그 직장을 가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어떻게든지 막아주시고 새로운 길, 더 좋은 길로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미래도 알고 계시지만 우리가 기, 구체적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말씀 말합니다. 그냥 여호와 경외하면 그냥 뭐 잘 된대, 복 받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보면 구체적으로 그 받을 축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게 될 것이다. 자손들의 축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삼 절 말씀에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는 오히려 꾸어준 자가 될 것이다. 넉넉해서, 풍족해서. 자, 구체적으로 여러분, 여러분 이미지를 상상하면서 그렇게 여러분 그려보세요. 조용기 목사님은 그것을 가지고 이제 사 차원의 뭐 영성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뭔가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이루실 거라는 것을 뭐 상상하면서 기도하는 거, 그게 뭐 그 조용기 목사님도 이야기하셨지만, 그런데 그 영적인 원리는 같습니다. 뭐냐면은 내가 되고자 하는 것. 내가 예를 들면 내가 이번 실적이 다른 사람보다 일 등이 되길 원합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면요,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막연하게 그냥 이것이 복이다, 뭐 이게 복일까 아닐까 그냥 막 애매모호하게 주시는 분이 아니라, 내가 복 받았나 안 받았나 그렇게 주시는 분이 아니라 누구든지 알 수 있고 누구든지 깨달을 수 있고 누구든지, 예, 왜 그래? <laughs> 아멘이십니까? 누구든지 다 봐도 이거 하나님의 축복이야 할 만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용서하세요. 제 설교는 자랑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는 거예요. 제 자랑 아니에요. 제가 솔직히 말하면 제가 중학교 때 공부를 잘 못했어요. 노느라고. 제가 공부를 잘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을 딱 들어왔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 딱 들어왔는데 내, 저랑 이제 만났던 초등학교 친구들이 거기 다 있는 거예요. 서로 반갑다 반갑다 했는데 그 제 친구 중에 김병찬이라는, 아직도 이름이 안 잊어버려요. 김병찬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뭐가 뭘 잘하냐면은 말을 많이 해요. 소문을 잘 내는 애예요, 걔가. 이게 하, 꼭 학교에 그런 애들 있잖아요. 소문 잘 내는 애들 있잖아요. 근데 그 친구도 막 이제 소문, 좋은 소문, 안 좋은 소문 다 이게 잘 전파하고 다니는 애인데, 근데 제가 이거 봤더니 저는 이제 곧 중학교 때 공부를 뭐 상위권에 들지는 못했거든요. 그런데 그 김병찬이라는 친구가 저희 초등학교 때는 제가 공부를 잘했으니까 제가 고등학교 딱 오니까 김병찬이가 어떤 소문을 내냐면은, 야, 얘 전에 있던 고등학교에서 일 등 했던 애래. 이 소문을 낸 거예요. 어, 얘는 일 등 했던 애야. 그래가지고 얘는 특수반, 내가 고등학교 특수반 들어갔거든요. 특수반 들어왔어. 얘 일 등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니, 아니 솔직히 일 등 하면 더 좋은 고등학교 가죠. 근데 <laughs> 근데 더 좋은 저기 사립고 저기 한일고 그런 데 가고, 공주에는 한일고 공부 잘하면 한일고 갔는데, 그런데 내가 이제 고등학교 딱 오니까 그 친구가 소문을 내는 거예요. 얘 일 등 하는 애래. 얘랑 놀지 마. 그러는 거예요. 얘 일 등 하는 애야. 공부만 하는 애니까 일 놀지 마. 근데 저는 되게 잘 노는 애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좀, 근데 기분이 나쁠라가지고 그 친구가 좀 착한 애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나보고 일 등을 한다 하니까 굳이 내가 이것은 나 일 등 하는 사람 아니에요 라고 광고할 필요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난 그냥, 난 그대로 가만히 있었습니다. 소문이 팔, 일파만파로 커지는 거예요. 심지어 제가 일 학년 오 반이었는데, 특수반이었는데 일 학년 오 반 선생님이 강민철이라는 애가 누구냐고, 뭐 전에 있던 중학교에서 공부 잘했다며 그러더라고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저에 대한 기대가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야, 이거 큰일 났다. 내 실력 뽀로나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공부 진짜 열심히 했어요. <laughs> 선생님까지 소문나고 학생한테도 소문나고 그래가지고, 근데 내가 했는데 저는 이제 일 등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일 등은 일 등도 해본 적도 없고 십 등 안에까지 중학교 때 들어가 본 적이 없는데, 근데 놀라운 사실은 제가 가자마자 전교에서 이 등을 했어요. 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제가. 그러더니 김병찬이 하니까 그러는 거야. 거봐, 얘 공부 진짜 잘하는 애였잖아. 그러는 거야. 쟤랑 놀지 마 그러는 거야. 보통 장난치잖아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야, 쟤랑 놀지 마. 쟤는 재미없어. 제가 그런 애가 돼버렸어요. 그 뒤로 어땠을까요? 저는 계속 일, 이 등을 놓쳐본 적이 없어요. 제 친구랑 같이 이렇게 일, 이 등을 경쟁했는데 나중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여러분, 어떤 기도를 하든지 말로 여러분 자신을 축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어떻게 될 것인지, 내가 어떤 모습으로 내가 성장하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을지를 상상하면서 그렇게 여러분 기도해 보시라는 거예요. 내가 일 등? 내가 일 등 할 줄 믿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면요, 그 은혜가 분명히 이루어져요. 근데 아, 일 등을 위해 기도했는데 어? 일 등이 안 됐네? 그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보시기에 일 등으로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기도 제목이든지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응답하여 주신다. 직장도 응답하여 주시고 일할 곳도 응답하여 주시고 사명의 길도 응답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에 좋은 것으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축복은요, 우리가 아까 말씀에서 본 것처럼 구체적이다, 실제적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분명하게 복을 받게 된다라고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는데요. 이 복을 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저는요, 특별히 오 절 말씀처럼 됐으면 좋겠어요. 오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아멘. 자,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이렇게 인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신 잘 되면 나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 계시다. 얼마나 이게 큰 축복입니까? 당신 잘 되면 나 좀 도와주세요. 저는요, 여러분들이 빌리는 사람보다는 오히려 꾸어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이십니까? 빌리는 사람, 어, 이렇게 구걸해가지고. 근데 제가 이것도 또 제 얘기를 오늘 좀 많이 할 텐데 이상하게 마음에 감동이 오네요. 개척교회 하면서도 제가 뭔가 도와주세요, 우리 제가 힘이 듭니다, 생활하기 어렵습니다, 그런 고백이 안 나와요. 그런 부탁할 마음도 없고, 근데 부탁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더라고요. 아멘이십니까? 나는 이 교회를 처음에 이제 개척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개척교회 같지 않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개척교회가 참 되게 은혜로운 그 명칭이거든요. 개척을 한다. 복음의 불모지에 개척을 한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의 이미지에는 개척교회는 안 돼. 개척교회는 어려워. 개척교회 이미지를 생각해 보면은 우선 지하로 내려가야 돼. 캄캄한 곳을 지나가야 돼. 성도 아무도 없는데, 오늘도 성도님 너무 많이 오셨는데, 아까 낮 예배도 많이 오셨는데, 새가족도 또 오셨는데, 아, 이렇게 막 새가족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성도도 없고, 그래서 강아지만 들어와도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게 할 정도로.
이제 그런 게 개척교회 이미지였어요. 근데 나는 그런 개척교회 하기 원치 않습니다. 규모는 작다 할지라도 큰 일을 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일들을 우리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여름 성경학교 때 너무 감사했던 거는 하나님이요, 이제 우리 영유아부를 이제 처음 했거든요. 아주 어린 아이들, 오 세 이하 아이들, 세 살짜리, 뭐 다섯 살짜리, 이제 막 기저귀 차고 다니는 아이들, 이제 그런 아이들이 이제 왔는데 어떤 이 교회 다니시는 분 학부모가 왔어요. 근데 자기네 교회는 이런 프로그램이 없대요. 거기도 큰 교회인데. 그래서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여름 성경학교 해주는 교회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 교회는 그렇게 못하니까 우리 교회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니 어떻게 에어바운스 좀 철거를 했지만 에어바운스도 있고 또 물놀이도 잘 할 수 있게 해놓고 식사도 너무나 잘해주시고 이렇게 막 교육 프로그램도 너무나 아이들에 맞게 너무나 잘해주셨다고 너무나 아주 감탄을 하고 가셨어요. 여러분, 저는 거기서 느꼈던 게 있어요. 하나님 제 기도 들어주셨군요. 하나님 개척교회라고 해서 뭐가 안 되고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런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남들이 할 수 없는 그런 사명도 우리 교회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그릇이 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하나 믿음의 증거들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안 된다고 해서 내가 뭐 이 교회가 좀 작다고 해서 내가 움츠러들면은 영원히 움츠러들 수밖에 없지만 적극적으로 믿음으로 돌파해 나가면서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이루, 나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나의 자손은 잘 될 것이고 내 교회는 잘 될 것이고 내 모든 사업장과 내 모든 사업과 내가 하는 앞길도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실 거라 믿습니다라고 구체적으로 선포하고 기도하면 여러분 그 기도의 제목 응답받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어떤 사람인가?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소문을 듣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칠 절 말씀은 말합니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언제 시험을 드냐면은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시험이 들 때가 많아요. 제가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죠. 우리 공주중앙교회에 어떤 두 분의 권사님, 집사님이 계셨는데 서로 사이가 너무 안 좋은데 권사님이 볼펜을 떨어뜨렸네요. 이 볼펜을 떨어뜨렸으니까 그 싫어하는 그 집사님이 볼펜을 주워줬어요. 그럼 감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당신이 왜, 왜 주워주냐고. 난 이해를 못 하겠는데, 이게 왜냐하면 그 사람이 싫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이 우리에게 시험을 줄 때가 있고, 세상의 말이 우리에게 시험을 줄 때가 있고, 세상의 잘못된 소문이 여러분을 낙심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잘못된 소문이 여러분 가운데 들려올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이 그 해답을 제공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소문은 소문일 뿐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붙잡고 계시고 여러분을 이끌고 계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서 말합니다. 육 절 말씀에 의인은 영원히 하나님 기억 속에 있다라고. 의인은 하나님이 영원히 기억하신다라고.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노아가요, 방주를 지을 때 얼마나 흉한 소문을 들었겠습니까? 되지도 않은 일 한다면서 미련하게 그렇게. 근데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세상 사람들이 뭐 이렇게 왜 그렇게 하냐, 왜 그렇게 하냐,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설교대로 하나님의 집을 짓고 하나님의 방주를 짓고 구원의 방주를 짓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소문을 듣는 게 아니라, 사람의 부정적인 소리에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움츠러들고 거기에 낙심하고 거기에 넘어지는 존재가 아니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칠 절 말씀 나오죠. 여호와만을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건히 정하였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명령 속에서 여러분 흔들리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고. 여러분, 믿음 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너무나 중요한데, 근데 우리는 너무나 뭘 듣냐면 사람의 소문을 많이 들을 때가 있어요. 특히 교회에서. 너무나 우리 김문지 성도님도 처음 오셨는데 좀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좀 안 하려고 하는데, 아, 여러분 이해하고 들으세요. 다 똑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참 이게 이게 다 영적인 전쟁 같아요. 뭔가 사람을 넘어뜨리고 사람을 막 이제 괴롭게 하고, 근데 그걸 이겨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알려드리는 겁니다. 사람에 대해서 실망할 때가 있고 사람의 말 때문에 낙심되는 일들이 이 교회가 공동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어나지만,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는가? 사람의 말에 움직이는 사람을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 움직이는 자를 쓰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한다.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흉한 소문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러분, 이런 마음이 견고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렇게 마음을 굳건히 담대하게 하나님을 의뢰하고 살아가면 팔 절 말씀은 말합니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도 아니할 것이고 오히려 그의 대적들, 마귀들이 받는 그런 심판을 마침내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이 뭐예요? 승리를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사람들의 말을 이렇게 잘못된 소문과 잘못된 그런 말들을 낙심하고 상처받고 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모든 것을 치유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반드시 이기게 해주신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저도 오해받을 때가 많이 있었어요. 오해도 많이 있고 하지만 근데 결국에는요, 기다리면 하나님이요 제 편이 되어 주시더라고요. 모든 것을 다 제 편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바꿔주시더라고요. 억울한 일 안 당하는 사람 다 없겠죠. 그런데 결국에는 내가 의로운 자의 편에 서서 하나님 안에 서게 되면 하나님 결국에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의 말에 좌지우지하면은 결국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게 마귀의 계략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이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를 이루게 되면요, 마귀는 아까 십 절의 말씀처럼 이를 갈면서 소멸하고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에 움직이지 말고 요동하지 말고 오직 신실하게 하나님만을 붙잡으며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삶 가운데 감사의 제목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직 내가 받지 못한 축복이 있다 할지라도 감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미 우리가 기도하고 있지만 그런데 이미 기도 응답 받은 줄을 믿고 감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호렙산 기도의 기도문에도 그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 이루어졌는데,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해줬음을 믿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내 모든 삶 속에서 내 몸이 치유함 받음에 감사드립니다. 여전히 병원 다니고 있지만 그런데 내 몸이 치유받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믿음의 고백, 감사의 고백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굳건한 믿음 속에서 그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 되시고 나의 구원의 선, 나의 구원의 뿔이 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굳건히 믿으면요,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박국 선지자도요, 보이는 것은 절망뿐이지만 없고 없고 잃어버리고 다 열매 맺지 못하고 그런 것뿐이지만 그런데 그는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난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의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를 바라보게 될 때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가 넘치고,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넘치고, 아멘, 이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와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그런 삶, 여러분 멋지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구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하나님이 결국에는 승리하실 것이고 믿는 자가 승리하게 될 것이고 그 믿는 자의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간증의 제목도 많아졌으면 좋겠고, 너무나 감사한 거는 우리 최 권사님도 응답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목회자는요 기쁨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병든 사람이 절망 가운데 빠진 사람이 와서 회복이 되고 얼굴이 밝아지면 목회자로서의 보람을 느낍니다. 뭐 헌금을 많이 내냐 적게 내냐, 뭐 이 사람이 교회에 도움을 주냐 도움을 안 주냐 그런 걸 상관하지 않아요. 정말로 한 사람의 영혼이 믿음 안에서 견고하게 세워지고 신앙 안에서 새롭게 세워지고, 전에는 신앙생활 잘하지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방황했는데 이제는 믿음의 중심이 딱 잡혀서 온전히 믿음을 잘 그렇게 이어나가는 그런 모습을 볼 때 목회자로서의 가장 큰 보람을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구나. 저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간증 제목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기쁜 소식이 좀 들려왔으면 좋겠어요. 기쁜 소식이 없으면요, 기쁜 소식을요, 작은 것 하나라도 기쁜 소식을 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은 작은 것도 하나님 역사하시거든요. 작은 것에서도 기쁨을 주시거든요. 목사님, 내가 이렇게 하니까, 내가 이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 응답해 주셨어요. 목사님 간절하게 함께 기도하니까 내 병이 나섰어요. 내가 더 좋아졌어요. 오늘도 참으로 우리 잘 알고 계시지만 오늘도 우리 귀한 분 한 분 오셔가지고 얼굴이 밝아지셔서 왔죠. 정말 우리 학생 정말로 많은 어려움과 힘든 그런 과정 속에 있었는데 여름 성경학교 함께 준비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만지시고 다루시고 그 아이의 얼굴을 밝게 하시고 그 아이에게 웃음, 그 아이가 늘 우울해 있었지만 그런데 이제는 웃음소리를 되찾게 해주셨고 기쁘고 즐겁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그 모습 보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우리 교회가 참으로 복이 많은 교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넘어진 자, 아파하는 자, 슬퍼하는 자, 괴로운 자들 다 오잖아요. 분당에서도. 와, 먼 거리 오면서까지 그렇게 함께 치유받고 회복받고 가는 거 얼마나 기쁜 일인지. 저는요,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우리 성도들의 자녀 가운데, 우리 성도들의 모든 가족과 식구와 친척들까지 이 모든 일들이 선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살리는 교회, 이 흐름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언제나 찬양이 넘치는 교회, 아멘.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는 교회, 아멘. 하나님께 모든 간증을 올려드릴 수 있는 은혜의 교회. 저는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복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구체적으로 기도해 보세요. 구체적으로. 뭔가 내가 다니는 직장을 이제 새로운 직장 얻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 그 새로운 직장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한번 기도해 보세요. 내가 어떠한 질병에 나야 되는데 그 질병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한번 기도해 보세요. 내 몸에 있는 염증들아 사라질지어다. 내 연봉은 일억이 될지어다. 십일조를 오백만 원 하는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라고. 목사님 너무 세속적인 거 아니에요? 이게 세속적인 거 아니에요. 믿음의 고백인 겁니다. 하나님은요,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 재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재물을 통해서 선한 일들을 이루어가기를 하나님 원하시고 계시는데, 여러분, 물건도 축복입니다. 사람의 만남도 축복입니다. 영권도 축복이고 모든 것이 축복이기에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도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일 절 말씀은 말합니다. 그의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